어느 날 갑자기
이건 사라지면 뒤에 붙어있는 객자는 아무리 마음이 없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 버려야지. 휙!
그러면 신수께서 가져온 그 주어는
우와! 아야! 나를 버리다니.
신앙은 사실로 사실이 기관차, 열차의 앞부분이에요.
뽀로로 왕국을 세우겠어. 결심했어. 그래!
이게 없어지면 믿음이나 감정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뽀로로 왕국을 세우겠다.
중요한 것은 사실이다. 그 사실.
이천이십 년. 음, 허허허허.
예수님은 하나님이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오신 것이며 그가 인간을 구원하는 조명을 완성하셨다.
여기에 운석을 떨어뜨리겠다. 그 시각 카월드는
이것이 사실이에요. 팩트예요.
훌랄랄라.
하나님의 증거하신 사실.
놀아야지. 그래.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만들어내고 그 사실이 우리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 그래. 야, 카.
사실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생겼고, 사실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생겼고, 사실과 믿음으로 인해서 감정이 생깁니다.
왜? 뭔가 점점 소리가 나지 않아? 왜 그래, 렉스?
기쁨이라는 평강이라는 감정이 생깁니다.
음, 몰라, 나도.
이 순서를 바꾸시면 만약에 사실을 제거해버리고 내가 제거해버리고 믿음을 만들면 절대 안, 안 움직입니다.
우, 우주에서. 음.
항상 기관차
<laughs>
사실이 믿음을 만들고 사실이 믿음을 만들고
우와! 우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이쿠.
보세요.
저게 뭐야?
여기 아주 튼튼하고 건실한 은행이 있습니다. 재정 상태가 아주 훌륭한 튼튼한 은행입니다. 저희가 계속 저기 뭘까 그럴까봐.
어, 어.
자, 여기 아주 튼튼한, 아주 건, 건실한 은행이 있습니다.
우리 간장이.
이 은행을 어떤 사람이 믿는 믿음이 너무 작아요. 은행에 대해서 그래서 믿음이, 이 은행을 믿는 믿음이 아주 그리고 믿음이 작다 보니까 느낌도 아주 안 좋아요.
음, 하하하하하하. 무슨 소리지? 어, 저기 봐! 악당 뽀로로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그러다 아무튼 이 은행밖에 가까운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돈을 많이 이 사람은 믿음도 작고 느낌도 안 좋죠.
오, 진짜네. 왜 그래? 저것은 전설만 듣던 악당 뽀로로.
근데 아무튼 거래를 튼튼한 은행하고 거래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안전해요.
음, 음, 하하, 음, 하하하하하하하.
튼튼한 은행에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기 다 망해가는 은행이 있어요.
하하하.
다 망해가는 은행이 있습니다. 이 망해가는 은행을 어떤 사람이 크게
어이? 빵! 와! 와!
그리고 감정도 아주 좋아요.
음, 하하하.
감정이 평가가 되고 평가가
다 박살내겠다. 내 전설의 돌머리!
이 사람이 믿음도 좋고 감정도 좋고 조금 있으면 망할 거예요.
빵!
왜냐하면 사실이 망하고 있는 은행에다 투자한 거거든요.
빵!
자, 보십시오. 첫 번째는 믿음의 크기를 자꾸 이야기하면 두 번째가 믿음이라고 하고, 감정을 갖고 얘기하면 두 번째가 감정이 아주 좋아요.
빵! 안 돼! 안 돼! 우리 사원이 다 부서지고 있어! 얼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 덜덜덜덜.
그러나 중요한 것은 믿음의 크기나 감정의 크기가 아니라 사실이 중요하다.
돌부처까지 부숴버리겠다!
좋은 은행에 투자했느냐, 나쁜 은행에 투자했느냐의 사실이 중요한 것이지 믿음의 크기나 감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만하거라! 어잉? 뭐지?
저는 신천지 다니는 분은 믿음이 큽니다. 그러니까 욕먹으면서도 다니고 거짓말하면서도 다니는 거예요.
나는 돌부처다!
믿음이 크잖아요. 그 정도면 전도사도 부탁하시고 같이 다니고 믿음이 큽니다.
히히, 거짓말 마라! 으악! 어잉?
그리고 감정도 좋아요.
어, 으, 왜 이렇게 안 되지?
맨날 행복해요.
으악! 으악!
그러나 중요한 건
으, 뭐지?
그래서 멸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바로 알고 믿으면 믿음이 작고 감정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허허허, 나를 건드리다니. 큰 맛을, 매운맛을 보거라.
그런데 아무튼 내 대상이 확실하면 그리고 감동도 아니었지만
노잉, 호잉. 어, 저도 무슨 녀석이야.
그냥 내 믿음의 크기에 두면 그 믿음을 근접해서
안 돼! 안 돼! 안 돼! 뽀로로 시선.
가면 더더욱 뭐야 지금 우리가 믿음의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듣고 있는 내용은 지금 나를 위해서 찾을 때가
안 돼!
이게 사실이고 확실하기 때문에 같은 거라도
어퍼컷. 뻥!
자신을 갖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관심을 가지고.
별.
이것을 여러 가지로 설명합니다.
와, 깜짝이야.
제가 은행 가지고 설명하고
돌부처님, 알았다.
보세요.
우와, 깍!
순서대로 보세요.
와, 우리도 이제 평화를 찾았다.
예수님과 그리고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예, 좋다, 좋아, 홀라, 홀라. 샤샤샤. 홀랄랄라, 홀랄라.